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월 삼일 해피밀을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오늘은 이 주눅들 필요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바울은 세 가지 제목으로 기소를 당했습니다. 전염병 같은 자이고 이단이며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이 억울한 누명을 썼던 것이죠. 이러한 바울은 벨릭스 총독 앞에서 당당하게 자신을 변명하는데요. 먼저 바울은 자신이 고작 예루살렘에 거한 지 열흘 정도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전염병과도 같은 영향력을 펼칠 만한 충분한 시간이 없었다라고 호소를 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바로 유대인들이 믿는 하나님이며 자신이 지켰던 율법과 선지자들의 말씀 또한 동족인 유대인들이 함께 지킨 말씀이기 때문에 자신은 이단이 아니라고 호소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본인이 예루살렘을 방문한 이유는 민족을 구제하기 위해서이지 뭐 성전을 더럽힐 어떠한 의도도 없다라고 호소를 하죠. 바울이 이토록 당당하고 또 떳떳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호소는 모두 사실에 바탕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사실을 말하기보다 지금 이 상황에서 나한테 유리한 말들, 나한테 이익이 될 만한 말들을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진실만큼 강한 웅변은 없고요. 사실만큼 당당한 설득은 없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항상 당당하고 부끄럼 없는 진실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후 바울은 무죄도 아니고 유죄도 아닌 재판 보류의 상황에 놓이게 되는데요. 만일 바울이 무죄로 풀려났다라고 한다면 그는 살기 등등한 유대인 동족으로부터 암살을 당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에게 이 년의 세월이라는 안전한 보호장치를 재판 보류라는 명목하에 마련해 두셨습니다. 벨릭스가 그에게 제공한 자유로운 감옥 생활은 그로 하여금 안전하게 사람들을 접할 수 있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감옥 생활이라는 위기를 오히려 기회가 되게 해주신 것이죠. 하나님은 그분을 전적으로 믿는 자들을 보호하고 돌보십니다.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그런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묵상 질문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부끄럼 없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여나 세상 사람들 앞에서 내가 그리스도임을 밝히기가 부끄러울 때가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항상 진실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사람한테 무언가를 말할 때에 우리들의 진실된 삶이 부끄럽지 않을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들의 경건과 또 하나님의 선을 쫓고자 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상황에 따라서 우리들의 말과 행동이 바뀌는 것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가지고 진실되이 살아가는 우리 수원평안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